얘들아, 이거는 부분 분수 문제잖아. 그래서 이게 부분 분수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그냥 바로 쭉 바꿔도 되거든? 근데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일반항을 구해서 우리가 시그마를 취해서 이렇게 풀어. 근데 봐. 부분 분수라는 건 뭐냐면 형태가 a, b 분의 일 형태로 나타나는 거고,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다 그랬냐면 b 마이너스 a분의 일, 그 다음에 a분의 일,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푸는 거야. 근데 잘 봐. 지금 둘 차이가 어떠냐면 일반항을 안 구해도 삼 차이나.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삼이야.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삼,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전부 삼이지. 그럼 어디가? 이 부분이 삼분의 일이라는 거랑 똑같아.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일반항을 다 구해서 해야 되는데 그럼 너무 복잡하니까. 자, 보세요. 삼분의 일로 묶었어. 그러니까 변형을 하는 거죠. 그 다음 어떻게 가? 여기서 보면 앞에 거 분의 일, 뒤에 거 분의 일 하면 돼. 얘도 앞에 거 분의 일, 뒤에 거 분의 일 이렇게 가르면 된다고. 빼기로. 자, 갈라주면 첫 번째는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그냥 써있는 대로 가르시면 돼요. 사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. 그 다음에 여기도 칠분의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. 이렇게 되죠. 얘가 쭉쭉쭉 가서 이십팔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삼십일분의 일 이렇게 갔잖아. 됐죠? 그럼 이제 지워지는 건 어차피 똑같아. 지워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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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칭으로 남으니까 일 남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남겠지. 근데 여기 앞에 쭉 빼놨던 거 얘가 없으면 답이 틀려지니까 삼분의 일 꼭 쓰시고요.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삼십일분의 일이 남았어. 그럼 얘는 뭐야? 삼분의 일 곱하기 삼십일분의 삼십이랑 같잖아. 그럼 약분돼서 십이 되고요. 뭐가 남아? 삼십일분의 십이 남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몇 번? 일 번이 되는 거죠.